나는 주식투자 경력 24년차의 공장 현장직 노동자다. 오늘은 사람이 돈의 노예가 되는 과정을 기록해보려고 한다. 이 이야기는 내가 실제로 지나온 나의 과거이다. 나는 지방의 4년제 대학교를 졸업했다. 원래는 경제학과를 가고 싶었지만 취업 등 여러가지 이유로 공대로 진학을 했다. 1학년을 마치고 군대를 갔다 왔다. 그리고 나이가 23살이 되어 아르바이트를 알아보던 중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는 룸사롱 및 주점의 웨이터를 4년 동안 했다. 낮에는 학교를 다니고 밤에는 웨이터 일을 했다. 수업 시간은 대부분 오후에 몰아서 시간표를 짰다. 지금부터 이야기는 웨이터 하던 4년 동안의 일 중에서 인간이 돈의 노예가 되는 과정을 기록하려고 한다. 지금으로부터 18년 전 일이지만 나는 많이 벌 때는 300만원 이상을 벌었던 것 같다. 학생이 300만원을 벌 정도면 정말 많이 번 거라고 생각한다. 그렇게 나도 웨이터를 하면서 정말 힘든 적도 많고 재밌는 일도 많았다. 오늘은 여대생이 룸사롱 아가씨가 되는 과정을 기록하려고 한다. 실제로 내가 봤던 내용을 사실적으로 기록하겠다. 첫 번째로 학비와 생활비가 부족한 여학생들은 방학 동안에 최대한 많은 돈을 벌어서 학비와 생활비를 쓰려고 한다. 그래서 그 당시 생활신문지에서 급여가 높은 곳으로 알바를 찾는다. 그렇게 들어오는 여대생들은 룸사롱 실장이 처음에는 정말 매너가 좋고 친절하고 팁도 정말 잘 주는 손님만 골라서 넣어준다. 그렇게 몇 시간씩만 일을 해도 하루에 10만원 이상씩 벌어갔던 것 같다. 출퇴근도 자유롭고 몇 시간 만에 대학생이 10만원 이상 벌어가면 정말 눈이 돌아가는 모습을 실제로 봤다. 그때부터 계속 출근 시간이 늘어나게 되어 있다. 왜냐하면 매너 좋고 친절하고 팁을 잘 주는 손님만 들어가기 때문이다. 그렇게 여대생들은 천천히 돈의 노예가 되어간다. 학교 방학기간 2달 동안 1000만원 이상 돈을 버는 아가씨도 실제로 보았다. 그러면서 아마도 학비를 내고 개강을 하면 방세 생활비를 했을 것이다. 처음에는 학비와 생활비만 벌면 안 하려고 했을 것이다. 왜냐하면 이 일은 근본적으로 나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나는 대학생이고 학비를 벌려고 내 미래를 위해서 잠깐 눈 감고 하는 것이라고 자기 위안을 하면서 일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것이다. 다시 학교를 다니면서 카페나 편의점, 호프집 알바를 하면서 그 당시 시급 2,000원 정도를 받으면서 일을 하면 지금 말로 현타가 온다고 했다. 한 달을 일해도 100만원도 안 되는 돈을 벌고 일은 룸사롱보다 훨씬 힘이 들기 때문이다. 내가 봤던 여대생들 중에 10명이면 9명은 정말 마약에 중독된 사람처럼 다시 한 달 만에 무조건 주점에 와서 일을 다시 시작했다.
이때부터가 진짜 시작이었다. 돈의 맛을 봐버린 여대생들은 일하는 시간도 늘고 출근 날짜도 정말 늘었다. 그만큼 벌어가는 돈도 더 늘어났다. 많은 돈을 벌어서 그런지 다들 씀씀이가 엄청 커졌다. 비싼 옷과 신발 그리고 가방을 사고 다녔다. 가게에서 일하는 누나들과 차이가 나지 않았다. 그렇게 돈의 노예가 되어갔다. 여기에서 다시 두 가지로 나뉘었다. 월에 1000만원 가까이 벌게 되면서 학교를 가는 여학생과 휴학을 하는 여학생으로 나눠졌다. 아마도 월에 1000만원 가까이 벌면서 학교 생활이 무의미해졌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내가 웨이터를 하는 4년 동안 다시 학교로 돌아간 여학생은 거의 보질 못했다. 마치 마약을 중독된 사람처럼 말이다. 실제로 내가 겪은 내용이고 여학생들이 룸사롱 아가씨가 되어가는 과정이었다. 사람들은 천천히 돈의 노예가 되어가는 것 같다. 나는 돈의 노예보다 주인이 되고 싶다. 너도 돈의 주인이 되고 싶다면 구독을 하고 천천히 나와 같이 가보자.